첫 번째 장점, 구축에게 강합니다. 매우 긴 레이더 작동 시간으로 소련은 살짝 보여주는 느낌이라면 시애틀은 구축함 빤스 색깔까지 보여주는 느낌으로 화력도 구축함을 잡기는 괜찮은 화력이라 구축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접으로 붙으면 소나도 있기 때문에 구축함 입장에선 시애틀이 레이더 소나라는 배 자체만으로 상대하기 힘든 함선입니다. 두 번째 장점, 좋은 supporting 능력입니다. 6.9km로 긴 대공 사거리와 준수한 대공포 화력, 대공 강화 소모품, 앞에 말한 레이더와 소나까지 넓은 방공망으로 아군을 도와주거나 레이더를 통해 잠수함 또는 구축함의 위치를 알려주고 소나로 근처 위험 요소 탐지까지 아군을 도와주는데 최적화가 되어 있는 배입니다. 첫 번째 단점, 매우 구린 선체 스펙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시에틀 전단계 클리브랜드와 비교를 해보면 왼쪽이 클블, 오른쪽이 시애틀입니다. tier가 올라갔더니 자연스레 덩치가 커졌죠. 근데 시타 장갑이 오히려 얇아졌고 시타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피탄 내성이 8tier보다 약해진 거죠. Warship newbie가 본다면 누가 9tier라고 생각할까요? 모든 성능이 클블 열화판으로 특히 포탑 회전 속도는 아주 처참합니다. 동tier 일본 경순 타카하시가 6초인 걸 보면 포탑 회전 속도가 무려 3배 넘게 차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포각도 굉장히 더러운데 전 포문을 쏘려면 몸을 전부 틀어야 합니다. 그치만 102mm 통시타로 옆구리를 까면 진짜 순식간에 되져버릴 겁니다. 진짜 어느 나라의 똥덩어리 배가 생각나는 방어력입니다.
두 번째 단점, 정해져 있는 플레이 방식입니다. 딜은 잘 안 나오지만 레이더는 있으니 아군을 도와주거나 구축을 견제해줘야겠죠. 주도권이 없어서 그냥 아군을 강제로 서포트하게 됩니다. 플레이 방식은 간단합니다. 바로 캡 주변 섬으로 가는 겁니다. 상대 구축이 기지를 못 먹게 하거나 아군이랑 함께 상대 구축을 찾아서 죽이는 플레이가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플레이는 보통 소통이 가능한 전대원들이랑 하는 게 좋겠죠. 서로 손발이 맞아야 하니까요. 최종 정리입니다. 탄속도 느리고 사거리도 짧고 관통력도 30mm로 고폭탄으로 전함 순양함에게 넣는 딜에서는 많은 부족함을 느꼈지만 구축에게는 충분한 화력이었어서 4점을 주었습니다. 8T보다 구린 선체로 매우 나쁜 방어력을 가지고 있지만 후방 갑판은 51mm로 튀각일 때 원거리 탄은 어느정도 막아주므로 3.5점을 주었습니다. 난이도는 정해져 있는 플레이 방식으로 위치 선점에 대한 난이도는 쉬웠지만 구축을 주로 상대한다는 점에서 6.5점을 주었습니다.